안녕하십니까. UPI 뉴스 김들풀입니다. 오늘은 아마존 신제품 발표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에코버즈부터 에코 스튜디오, 에코쇼 A 다양한 제품들을 공개를 했죠. 무려 14종류의 신제품들을 공개했는데요. 이 제품에 대한 것들을 얘기하기 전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아마존이 스마트 가전제품 제조업체를 선언했다 라는 결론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전에하고 좀 달리 이 대거 공개한 이 제품들을 가만히 보면요, 전부 다 알렉사 인공지능 기반에 대한 스마트 제품인데 이걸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동성이다. 개인 이동성 제품들. 또 하나는 가정용 스마트 홈을 겨냥한 제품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하나씩 한번 살펴보면 이 제품들이 먼저 에코루프부터 보면은 이 반지 모양이거든요. 이 반지 모양인데 이 반지 모양을 손가락에 끼우는 거죠. 굉장히 좀 특이하죠. 이 시중에 많이 나와 있지 않는 건데 여기에는 아주 작은 스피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도 탑재되고 있죠. 이제 예컨대 이제 귀에 대면 조용하게 음악을 들을 수 있고, 그 음악도 굉장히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들린다. 그리고 또 스마트폰과 블루투스로 연결돼 있어서 진동으로 문자나 전화가 오면 알려주는 그런 웨어러블 반지이기도 하죠. 현재 약 우리나라 돈으로, 한국 돈으로 약 12만 원 정도라는데 올 하반기에 이제 출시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는 에코프레임. 이 에코프레임 같은 경우에도 이 안경 모양이거든요. 이 안경 모양인데 이 안경이 기존의 구글 글래스나 애플이 지금 현재 만들고 있거나 페이스북이 만들고 있는 애플 글라스인 증강현실이 아니고 이거는 이제 이 터치 센서가 내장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지향성 스피커가 있고, 예를 들면은 뭐 골전도 스피커 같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주 시끄러운 장소에서도 음악을 즐길 수가 있다. 그래서 이 지향성 스피커를 내장되어 있고요. 에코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말로 음악을 들을 수도 있겠죠. 헤이 알렉사 뭐 이런 형태로 무슨 음악 틀어줘 하는 형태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은 약 21만 원 정도. 근데 에코프레임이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에코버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블루투스로 나와 있는데 이게 움직일 때 이용한다, 타겟이. 그러니까 뭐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일상생활을 하면서 그런, 들을 수 있는 뭐 이어폰이죠. 근데 이게 이제 스피커 강자인 보스의 소음 감쇄 기술인 noise reduction 기술이 탑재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이게 5시간 연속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충전 케이스 사용하면은 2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생활방수인 IPX 4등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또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 알렉사뿐만 아니라 애플의 시리, 그 다음에 구글 서비스하고도 연동돼 있어서 스마트폰 음성 서비스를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게 이제 장점이기도 하죠. 아마존의 스마트 오븐, 이건 이제 스마트 홈을 겨냥한 거죠. 그러니까 인공지능 알렉사가 탑재된 전자레인지다. 그래서 음성으로 전자레인지를 조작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아마존 스마트폰 오븐은 대류 오븐 기능이고요. 또 요즘 우리가 많이 사랑받고 있죠. 에어프라이어 기능, 그 다음에 푸드 워머, 음식을 데피는 이런 기능까지 가능한 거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게 이 에코쇼 내장 카메라가 돼 있어 가지고 식품에 대한 이 코드, 바코드를 인식을 해서 조리 단계를 아마존 스마트 오픈에서 가능하다라는 거죠. 약 30만 원 정도. 에코플렉스는 이제 콘센트에 직접 연결하는 것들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정용, 그러니까 스마트 조명을 다 또는 TV, 냉장고, 에어컨 이런 것들을 다 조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약 3만원대 정도에서 11월 14일 날 발매를 한다는 거거든요. 다음 달에 나온다는 얘기인데 한번 내년 정도면 국내에도 아마 이 에코플렉스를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로는 에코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에코 스튜디오는 기존의 에코 시리즈에서 하이엔드 모델인 이 에코 스튜디오인데 이게 오디오 성능을 강화를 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에코 스튜디오는 총 5개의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고 돌비 아트모스가 장착이 돼 있어서 아주 선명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다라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이게 두 개가 있으면, 그러니까 두 개 한 세트로 만들어 놓으면 서라운드 사운드를 감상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스마트 홈 허브를 내장되고 있어서 지그비 규격의 스마트 가전도 조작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아마존 에코 3. 이 아마존 에코가 시리즈가 지금 3세대까지 왔는데 이번에는 360도를 모든 방향을 소리가 울리는 3인치 우퍼, 그 네오디움 드라이버, 그 다음에 저음, 그 다음에 베이스 기반의 저음이 아주 향상이 됐고요. 그 다음에 아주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됐어요. 직물 모양, 이게 패브릭 형태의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는 프리미엄 스피커죠. 특히 이제 또 음성에는 영화배우 새뮤얼 잭슨의 목소리도 이번에 새로 채용을 했습니다. 가격은 우리나라 한화로 약 12만원 정도.
이 면면이 이 에코뿐만 아니라 이제 에코닷, 에코쇼 8, 그 다음에 에코 그로우, 에로. 이 에로는 지난 2월에 이거를 인수를 했죠. 인수를 했는데, 이 와이파이가 음영 지역이 있잖아요. 잘 안 터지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 안 터지는 지역은 이 와이파이 라우터인데, 이게 메쉬 와이파이 라우터, 그러니까 메쉬 네트워킹을 활용해서 음영 지역까지 잘 잡아내는 이런 부분들이죠. 그리고 현재는 이제 이 한정된 이게 이제 조만간 이제 공유기 업체인 TP-링크, 그 다음에 에이수스 라우터에도 음성 명령이 지원된다 하는 걸로 지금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가격은 한 대당 약 우리나라 돈으로 한화 약 11만 8천 원 정도. 세 대를 공동 구입하면은 29만 원, 30만 원 정도의 할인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홈 보안 장치인 아마존 링 보안 카메라, 그리고 아마존 링이 이 사진이 여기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존 링 이제 보안 카메라죠. 누가 와서 초인종을 눌렀는데 택배 회사 직원인지 아니면은 모르는 사람이 택배 회사 직원으로 가장을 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는 것들이죠. 또 하나는 굉장히 재밌는 제품이 나왔어요. 애완동물 검색 기술인 아마존 패치인데요. 여기 아마 애완동물의 목걸이에다가 이 <clears throat> 아마존 패치를 착용하면 열쇠고리 형태거든요. 그래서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죠. 많이 잃어먹잖아요. 그리고 이제 새로운 제품은 아니지만은 스마트 장치를 위한 무선 기술도 선보였다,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이제 출시가 됐는데, 이 아마존이 하드웨어 제조업체를 이번에 선언했다는 건데, 이게 보면 전부 다 개인 플레이, 그 다음에 가정용 스마트홈에 겨냥을 했다는 거죠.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고요. 기존에 많이 시장에 제품들이 이전 버전들이 나와 있어서 많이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판단을 한번 해봅니다. 자, 오늘은 아마존이 지난 25일 지난달 시애틀 본사에서 신제품 발표를 했는데요. 이 발표에 대한 간략적인 내용과 이 발표를 통해서 제조업체를 선언한 내용, 그 다음에 앞으로 스마트홈 시장에서 구글과 애플과 치열한 격돌을 벌일 것이다 라는 거죠. 돈이 된다는 얘기죠. 네, 오늘 얘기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